근데 오빠, 근데 호감 있는데 왜 저는 왜 한 표밖에 못 받았을까 얘기하더라고.
욕심 많네.
걔 한 표 받았어.
오혜령 씨.
아, 오늘 걔가 표정이 되게 안 좋은 거야, 날 쳐다보는 게. 근데 내가 어제 걔랑 데이트했잖아. 걔는 두 표를 예상했던 걸 거야. 그러니까 너랑 어.
음, 나랑 너랑.
근데 한 표 나왔잖아. 둘 중에 하나는 안 줬는데 걔가 봤을 때 네가 준 거라고 알고 있는 거야.
이게 호감 있고 괜찮다. 맞잖아. 음. 아니야? 아니야.
나는, 난 아니야.
맞지? 아, 처음에 혜령이 왔을 때 다 했잖아.
다 또
근데 아니 아니 왔는데
When I told her I was down, she only likes me when I'm high. She's always trying to get me stoned. She wants to see me in the sky. She has to have me there alone. She's got me on my knees, begging, baby, baby, please, don't hurt me now. Don't hurt me so.
무서워? 아, 그래? 아, 진짜? 오, 오케이.
As a gentleman.
살짝 남자가 남자가 저런 게 뭐, 뭐가 무서우나 하면서도 그냥 귀여운 그런 느낌이 들었었어요.
입이 어, 막, 입이 막 지 맘대로 막 이래. 알지? 내 자신이 싫어지고 막. 물어보고 싶은 게 왜 준 거야?
정우한테 그때 더 알아가고 싶고 호감이 있다 이런 식으로 나한테 막 직접적으로 얘기를 했단 말이야.
흔들렸구나.
어, 흔, 아니 흔들렸다기보다 솔직히 흔들린 건 아니야. 그건 아니고 마음은 아무래도 오빠 쪽에 더 기울었는데 문제는 나한테는 나 같은 스타일 좋아한다고 나한테 그러고 너무 막 사람 줏대 없어 보이는 거잖아. 또 뭐 혜림이한테는 뭐 혜림이 같은 스타일이 좋다 뭐 걔네한테도 똑같이 그런 식으로 옛날 여자친구 얘기를 하고.
오빠랑 저랑 붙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살이 많이 스치고 스킨십이 많아지잖아요. 좀 호감이 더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스킨십하고 막 이렇게 되면서. 튜브 타고 나올 때는 항상 손 잡아주고 받쳐주고 이런 모습에서 항상 여자를 많이 배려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여자랑 같이 데이트하니까 좋은 거죠. 재밌게 놀았고 많은 얘기도 나눴고요. 첫사랑이랑 내 첫사랑이랑 좀 닮았어.
근데 <laughs> 그런 얘기 하면 좀.
그러니까 뭐 남자 뭐 첫사랑 못 잊는다 막 이런 거는 그런 건 아니고 처음 널 봤을 때 물론 여자 다 같이 봤을 때 네가 먼저 제일 눈에 들어왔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여자라고 그렇게 솔직하게 얘기도 하고, 혜진이도 자기도 이제 솔직하게 얘기했다, 얘기하겠다고 저랑 이제 약속도 했고요.
처음 느낌도 되게 호감 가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얘기해보니까 말도 남자가 되게 나긋나긋하게 잘하는 거 있죠.
그때 너랑 나랑 여기 처음 데이트했을 때 이랬잖아. 네가 지금 진환이, 진환 오빠보다 나랑 더 친하고 그런 느낌이 있다고. 지금 내가 더 가깝게 느껴지지 않나?
지금 더 친해지는 것 같아.
그치? 그래.
응. 오빠 기억을 할지 모르겠어. 신입 파티 했을 때 술 마셨잖아. 근데 오빠가 나한테 이런 말을 했어. 딱 한마디. 혜림아, 너 행동 좀 똑바로 해. 성훈 오빠가 저한테 술 먹고 행동 좀 똑바로 하고 다니라고 술김에 저한테 그런 말을 했어요. 되게 저는 그게 섭섭하게 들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진환이 오빠든지 자기든지 한 사람한테만 잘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 했었어요.
아, 기억 안 나는데? 진짜 그랬어?
만약에 오빠가 나한테 행동을 똑바로 하라고 얘기를 하, 하려고 했었으면 오히려 막 고맙고 막 이랬을 텐데. 그래서 그런 얘기하면서 오해도 풀고 앞으로 이제 또 섭섭한 거 풀고 잘 지내기로 했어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이렇게 좀 하고 오해를 많이 푸는 것 같아가지고 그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어제 택배 받으니까 기분 좋지?
<laughs>
놀랬냐 너도?
응. 근데 어제 하나도 못 받아서 기분이 어때?
쪽팔려. 어, 도망가고 싶더라. 진짜 영표 나오면 어떡하지 했는데 어제 영표 딱 받고 나니까 마음 담담해지고 이제 진짜 그래 그거.
괜찮아. 노란 거 세 개 받아봤어? <laughs> 받아봤어?
아니?
봐봐. 내가 한 소리야.
뭐 대화할 만큼도 했고 뭐 얘기를 해봤자 상투적인 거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보다는 그냥 느낌상 재밌게 놀았습니다.
음, 맛있다.
맛있다.
에, 금룡이 형은 어떤 것 같아?
여자를 되게 잘하는 것 같아.
그래?
근데 금영이 오빠 같은 스타일은 딱 여자 원하는 거 잘 캐치해. 다 알아.
금용이 형은 여성들이 다 굉장히 호감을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네, 다크호스가 되지 않을까. 너희들이 이미 마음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뭐 이렇게 했을 때 뭐 혹시 섣부른 오해나 하지 않을까.
또 혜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성훈이 형이 예, 옆에 탁 있으니까 차마 또 이렇게 다가가기도 그렇고 이제 계속 이게 시간이 그렇게 흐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대화가 없어지고 어색한 분위기가 만들어졌어요.
사람 마음은 바뀔 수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굳이 뭐 누구 있는 것 같아서 거리감 두고 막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그냥 모든 사람도 알고 싶다고 너랑도 얘기 많이 해보고 싶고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해줬어요.
오빠도 뭐 나랑 혜진이랑 지혜 언니한테 호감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 근데 오빠는 세 명한테 호감이 있으면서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니까 난 되게 섭섭하더라고.
굉장히 시기 질투가 굉장히 심하고 좀 딴 자기가 이목을 받지 않고 그 이목이 저한테 오거나 그러면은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약간 못되다 싶을 정도로 되게 시기 질투하고 막.
지혜 언니랑 저랑 가진 매력이 틀리니까 조금 더 분발한다면 뭐 지혜 언니한테 크게 뒤질 것 같진 않아요.
뭐 밥 먹을 때나 뭐 할 때 보면 항상 진환 형 옆에 가 있고 내가 언제 혜진이 옆에 가서 앉지? 왜 우리가 이렇게 됐을까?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 앞으로.
좀 더 가까워지고 이래야 되는데.
근데 이제 안 그러려고.
앞으로 두 사람 눈치 보지 말고 우리 그냥 감정 이끌리는 대로 솔직해지자고 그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이게 지금은 또 잘 풀린 것 같아요.
호감 있는 남자를 발견했잖아? 그 남자의 성격, 속마음은 또 어떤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속마음은 잘 모르겠어. 날 좋아하는 것 같기도, 같기도 한데 다른 사람한테 호감이 있어 보일 때도 많으니까.
얘기를 안 해? 그럼 해볼만 하구나. 굴하지 않고 제가 좋아하는 여자이니까 끝까지 대시하고 애정 표현을 해야죠.
음, 특별히 라이벌로 생각되는 남자 있어?
네가 좋아하는 남자? 네가 좋아하는 남자가 라이벌이지. 물론 처음부터 좋은 느낌이었고 데이트 한 후에도 좋은 느낌이었어요.
나는 여기 온 게 어떤 의도에서 왔냐면 내가 연애 경험이 별로 없어. 이별하고 남자에 관해서 이렇게 쉽게 접근을 못 하겠더라고요.
첫 인상 자체가 조금 제가 처음 접해보는 캐릭터라 가식적인 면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되게 귀엽게 애교 넘치고 스타일 넘치고 그러는데 이렇게 막 애교가 진짜 머리부터 발가락 끝까지 <laughs> 쫙 막 이렇게 어? 흘러내리는 여자를 처음 만나보는데
내가 긴장을 많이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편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누나 편안하게 해. 누나 갖고 온 마인드가 있잖아. 신념을 잃지 않고. 처음 봤을 때보다 어제 데이트하고 나서 호감도가 높아졌어요.
현준이 같은 경우는 그런 첫 느낌에 대한 좋은 선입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더 쉽게 깨질 수도 있다고도 생각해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근데? 비밀?
늦은 시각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예상을 아예 못했었거든요. 갑자기 전체 모임이 있다고 해서 딱 자리를 잡았는데 뭔가 분위기가 좀 평소랑은 다른 느낌인 거예요.
딴 때는 카메라가 삼 대 삼 이렇게 서 있는데 한 쭉쭉쭉쭉 서 있고 일렬로 먼저 딱 깔더라고요. 여자끼리 탈락시키려나 보다 생각했었어.
여자 삼 차 탈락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손에 있는 노란 장미를 남자분들의 관심을 덜 받고 계신 분에게 전하시면 됩니다.
드디어 생각했던 결과가 나와버렸구나 생각을 해서 아 진짜 애들한테 그동안 좀 잘할 걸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서바이벌이구나. 그런 생각? 진짜 생존은 무섭고 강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
노란 장미를 주시면 됩니다.
같이 캠프 생활하면서 여자들끼리 있을 때 하는 행동과 남자들과 함께 있을 때 있는 행동이 조금 틀린 것 같아서 사람들 앞에서는 리드도 많이 하고 이렇게 행동을 하는데 저희끼리 있으면은 언니답지 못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렇게 친다면 그거는 솔직히 혜림이가 더 크거든요. 또 카메라 앞에서건 남자 앞에서건 약간 좀 가식적인 그런 모습이 많이 보였어요. 근데 도대체 누가 누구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지 솔직히 좀 어이가 없어요.
오혜령 씨.
아, 이런 긴장감 싫어요. 너무 싫어. 막 충격이야, 충격.
박세미 씨께 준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 저는 온 지 별로 안 됐는데 약간 적극적이지 못한 면에 대해서 그냥.
게임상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 그렇다고 해서 제가 싫어하거나 그러고 싶진 않고요. 어쩔 수 없이.
이지혜 씨?
프로그램이 서바이벌이잖아요. 근데 처음에 살짝 그 의도를 좀 파악하지 못한 점이 좀 보인 것 같아서.
되게 잔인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김혜진 씨?
그냥 가끔 언니 속을 모르겠을 때가 좀 있는 것 같아서요.
경쟁 상대를 생각했, 생각했기 때문에 노란 장미를 줬을 거라고 생각, 가장 큰 이유는 그거라고 생각하고요.
박세미 씨?
제 경쟁 상대인 것 같기도 하고 그다지 친하게 지내지 않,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러브캠프 오 기 여자 탈락자로 이지혜 씨가 결정되셨습니다. 지금 마음이 어떠십니까?
탈락자 방식을, 삼 차 탈락자를 이런 식으로 결정할지는 예상 못했는데 굉장히 뜻밖이네요. 저한테 그동안 그렇게 친한 척을 하고 그렇게 있는 소리 없는 소리 다 했고 막 친하게 했던 혜림이가 저한테 주고 또 혜진이까지 둘이 꽁짱이 맞아서 그런 거 보니까 참 세상에 믿을 사람이 없구나. 어? 애들이 뭐 여우일 수도 있는 거고 <laughs> 나쁜 감정 없이 이렇게 끝나게 돼서 그냥 담담합니다. 원래는 물론 제가 듣기에도 그랬고 저희가 여자 출연자들이 듣기에는 음, 여자들끼리의 호감, 여자들끼리의 탈락식이고 그리고 자신이 탈락시키고 싶은 사람한테 노란 장미를 주라고 그렇게 들었는데
손에 있는 노란 장미를 남자분들의 관심을 덜 받고 계신 분에게 전하시면 됩니다.
알고 보니 그 의도가 그런 게 아니었고 남자 출연자들이 느끼기에 가장 여성으로서 안 느끼고 예를 들어서 탈락을 제일 마, 자, 시킬, 시킬 것 같은 그런 여자한테 노란 장미를 주라.
지금까지 여러분과 저 사이에 있었던 이 탈락식은 남자분들은 전혀 모르는 사실입니다.
그게 오해로 끝나서 다행이고 그래서 다음번으로 여자들끼리의 그런 탈락식이 이어질 것 같네요.
지금 눈물을 흘리시거나 기분이 안 좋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절대 내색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기가 막혀.
그냥 어이가 없어서 그냥 머릿속이 하였어요. 아무 생각도 안 났어요.
사실 지금 정리가 안 돼요. 갑자기 바뀐 것도 그렇고.
제가 혜림이한테 먼저 그랬어요. 미안하다고 노란 장미 줘서. 제가 먼저 받긴 했지만. 그냥 그런 식으로 말은 했지만 솔직히 기분은 굉장히 상하죠. 혜림도 상했을 테고. 그러니까 너무 속마음을 얘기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뭐 어쨌든 간에 <laughs> 뭐 에피소드라고 생각하고.
아, 내가 지금 이거 환자를 못 죽겠어.
나는 좀 유치한 거 좋아하거든요. 우리 둘이 좋아하면 그냥 남도 눈 의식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다니는 걸 좋아해요.
정말 없던 캐릭터가 딱 나온 거죠. 귀엽고 아기자기하고 애교스러운 애는 없었단 말이야.
정말 오빠도 나랑 잘 맞아서 그렇게 했던 건지 아니면 오빠가 모든 여자들한테 또 그렇게 하는지 약간 그런 부분은 의심스러워요. 오빠가 말을 굉장히 잘하잖아요.
너같이 되게 귀엽고 이런 애는 처음이라는 거지. 어, 되게 좋았어. 남자 애들도 다 느낌 다 좋다고 결론을 내렸고.
그래?
어. 좋지.
근데 왜 호감도에 단 한 표밖에 안 나왔을까?
그게 나도 참 그게 좀 그래. 왜냐면은 네가 빨리 친해져야 되는 거야. 가식이 없고 자기가 뭐 이쁘게 귀엽게 보이려고 하면서도 그게 정말 진심으로 보여지는 거.
고양이 싫어하지?
어, 싫어해.
근데 내가 아까 고양이 싫다 그랬는데.
그럼 전혀 라이벌이라고 느끼거나 그런 건 없어?
라이벌?
응.
오늘 딱 그런 생각이 좀 드네.
오늘?
어.
왜?
어, 걔가 막 너랑 데이트하는 거 보고 네가 걔한테 호감 간다는 얘기도 하고 준용이 어떠냐. 그러니까 아, 호감 가는 스타일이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가 나 이외에 또 다른 사람한테 호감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나 적인 걸 얘기한 건데?
그러니까 호감 가는 건 가는 거잖아.
호감하고 막 호감 이상으로 좋아지는 건 틀린 거잖아.
그래도 어차피 갔긴 갔잖아.
너가 나한테 처음에 너 그거 기억나? 수영장에서 처음에 너랑 너 입수한 날. 뭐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뭐 눈 크고 약간 뭐 섹시하고 뭐 피부가 까무잡잡하고 그런 스타일이라고 저한테 말했었거든요. 내가 혜림이한테 듣기로는 혜림이한테는 뭐 나는 네가 뭐 함소원 닮고 되게 여성스럽고 그래서 뭐 동양적인 그런 스타일 좋아하는데 혜림이가 그런 그런 너가 그런 스타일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대.
참 여자들은 그래서 내가 얘기를 안 하려는 거야. 지금 내가 되게 착잡한 게 그냥 저에 대해서 막 이런 말 저런 말, 그러니까 앞뒤 다 잘라내고 그냥 사람들한테 저를 갖다가 이상하게 만들어 버린 거야. 나 더 어이가 없었던 거 더 얘기해줄까? 내가 누구한테 들었어. 들었는데 혜림이가 내가 내가 자기한테 대시했다며.
어, 나 그렇게 들었어. 나 그래서 내가 어이가 없었던 거야. 내가 왜 어이가 없었는데.
근데 내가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나 걔한테 좋아한다 말은 안 했어. 좋아한다 말은 안, 안 했고, 아니 함소원 있잖아.
좋아한다는 얘기는 아니.
함소원 같은 스타일을 좋아한다고 했지. 어? 내가 뭐 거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자기 자기 혼자 막 생각을 하는 거야.
여자가 듣기엔 그게 그 소리지.
근데 내가 바보다. 내가 연애 경험 많이 없고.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니고.
지혜 마음은 뭐 돌려놔야죠. 열심히 화이팅해서.
근데 그러고 나서 혜림이가 와서 나한테 그러더라. 언니 아까 정호 오빠랑 무슨 얘기 했냐고. 그러니까 뭐 아니 이런 얘기는 저런 얘기 했다. 얘기하니까 언니 근데 웃긴 게 나한테도 그런 얘기 하면서
그냥 좀 앉자. 아, 나 혈압 올라 지금.
제가 믿었어야 되는데 좀 귀가 다른 데서 좀 귀가 얇았는지 다른 애들의 얘기를 듣고 좀 정호를 잘못 판단했던 부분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미안한 마음이 들었고.
난 처음엔 그랬다. 그냥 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한테만 잘하고 막 이러면 될 줄 알았는데 그럼 오히려 그 사람을 잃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점점 진행되면서.
우선 너도 생존하기 위해서 그때 얘기했듯이 좀 불안하긴 했는데 그래도 혜진이가 아직까지 그 처음 마음엔 변함이 없다고 저한테 얘기를 했기 때문에 혜진이 믿기로 했어요. 어쨌든 우리 끝까지 생존해서 어? 알았지?
오빠랑 데이트할 때가 제일 데이트 같아.
아, 진짜?
진환이 오빠는 나를 편하게 해주는 사람. 그리고 현준이 같은 경우는 나를 약간 설레임을 갖게 하는 사람. 둘 다 좋아요. 오빠가 맨 처음에 물어봤던 거 있잖아.
뭐?
호감 가는 사람이 있냐고.
어.
두 명 있다.
응.
그 중에 한 명이 오빠야.
한 명은?
비밀.
그래. What? 동생으로 보이기 전에 되게 남의 시선을 의식을 안 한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점점 되게 호감이 있어졌어요. 그 전보다. 자, 브라!
브라자.
브라비!
브라자.
나 어제 화 엄청 났거든.
네, 솔직히 미안하다. 나는 진짜 그때 당시에는 너한테 오해를 너무 많이 했었고.
화 진짜 그 얘기 아니 그 얘기 듣고 나서 나 진짜 머리통 터지는 줄 알았어. 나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나도 끼어들어야 되는 건가? 어? 뭐야 내가 오해를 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 그랬어. 그래서 나 내비뒀어. 내비두고.
아, 나 그런 걸 듣고서 아 진짜 아차한 거야. 너한테 너무 미안한 거야. 뭐 그 사람이 뭐 저한테 호감을 보이고 저한테 뭐 진실된 감정을 보인다면은 굳이 삼자의 그런 의견은 그냥 그렇게 귀담아 듣지 않고 제 판단대로 행동하려고 생각합니다. 좋아?
음, 마음이 편해요.
다행이네.
다행이지.
아, 이왕 이런 거 내 감정대로 솔직하고 싶다. 그래서 갑자기 저한테 어깨에다가 손을 <laughs> 올리는 거예요. 근데 약간 좀 당황스럽게 했는데 그 느낌이 나쁘진 않았어요.
꼴찌를 했잖아. 좀 잘못돼 있는 것 같거든. 내가 꼴찌를 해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일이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되는지 모르는데 남자들 사이에서 제가 소문이 안 좋게 났대요.
왜 못 믿는 거야?
그건 이제 이게 게임이니까 모르지. 너가 정말, 정말로 진심인지 아니면.
이 프로가 서바이벌 게임이야. 한편으로는 내가 살아남기 위해선 세미를 데리고 갈까 하는 그 생각도 있어요. 제가 끝까지 살아남으려면 세미도 끝까지 데리고 가야겠다.
손에 있는 노란 장미를 남자분들의 관심을 덜 받고 계신 분에게 전하시면 됩니다.
서바이벌이라는 걸 알고 왔지만 진짜 서바이벌이구나. 그런 생각?
리얼 스캔들 러브캠프 오 기는 에이파모사 리조트, 이플래닛, 매직콜, 하나티비, 동서식품 보리수가 함께합니다.
Snow is falling from the sky in the middle of July. Sun was shining in my eyes again last night. Alarm goes off without a sound. The silence is so loud. Something isn't right. Footsteps echo down the hall. No one's there at all. Dial your number, but your voice is.